또 망했네. 이번 달도 적자야.
통장 잔고를 확인한 남편 최도윤의 한숨이 새벽 주방에 깊게 울렸습니다. 서울 외곽 낡은 상가 건물 1층, 은정 분식은 문을 연 지 석 달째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러다가 진짜 망하는 거 아니야?
시어머니의 걱정 섞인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며느리 박은정은 묵묵히 김밥을 말면서도 속으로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절대로. 결혼 3년차 은정은 시댁의 빚을 갚기 위해 남편과 함께 이 식당을 시작했습니다. 전 재산 5천만 원을 쏟아부었고 시부모님까지 설득해 함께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하루 손님은 고작 서너 명, 많아야 10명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메뉴를 바꿔봐야 할 것 같아요. 은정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메뉴. 떡볶이랑 김밥은 기본 아니냐?
요즘 사람들은 특별한 걸 찾아요.
평범한 분식집은 많으니까요.
은정은 밤낮으로 유튜브를 뒤지고 맛집 블로그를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평범한 분식집이 아닌 스토리가 있는 분식집을 만들기로. 첫 번째 변화는 메뉴였습니다. 기존의 떡볶이에 모차렐라 치즈와 베이컨을 추가한 은정이네 크림 떡볶이, 할머니의 레시피를 재현한 옛날 김밥, 그리고 직접 만든 수제 어묵탕까지. 은정은 시어머니를 설득해 레시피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이게 될까? 재료비만 엄청 들어가는데.
도윤의 걱정에도 은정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한 달만 믿어봐요. 안 되면 제가 다시 회사 들어갈게요.
두 번째 변화는 인테리어였습니다. 낡은 테이블과 의자를 중고로 구입한 빈티지 가구로 교체했습니다. 벽에는 손님들이 남긴 메모를 붙일 수 있는 게시판을 만들었고 조명도 따뜻한 색으로 바꿨습니다. 식당이라기보단 작은 카페처럼 변신한 겁니다.
와, 여기 완전 분위기 좋은데요?
변화는 즉각적이었습니다. SNS에 사진을 올린 첫 손님이 입소문을 냈고 일주일 만에 손님이 2배로 늘었습니다. 한 달 뒤엔 점심시간마다 웨이팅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은정아, 이거 진짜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시어머니의 얼굴에 처음으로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시아버지도 주방에서 어묵을 튀기며 콧노래를 불렀습니다.
가족 모두가 하나가 되어 식당을 운영했고 매출은 날로 치솟았습니다. 석 달 뒤 은정 분식은 동네에서 가장 핫한 맛집이 되었습니다. 유명 블로거들이 찾아왔고 TV 프로그램 PD가 촬영 제안까지 했습니다.
우리 며느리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시어머니가 은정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은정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드디어 인정받았다는 안도감, 그리고 보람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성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당 문이 요란하게 열리며 누군가 들어왔습니다.
언니, 오빠, 나왔어.
화려한 명품 백을 든 여자, 도윤의 여동생 최소연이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이 가족에게 재앙의 시작이 될 줄 아무도 몰랐습니다.
소연아, 너 왜 여기 와?
도윤의 목소리가 굳어졌습니다. 최소연 30살. 가족들에게 그녀는 골칫덩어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오빠, 좀 그러지 마. 언니 식당 잘 된다길래 축하하러 왔지.
소연은 환하게 웃었지만 그녀의 손에 들린 300만 원짜리 명품 가방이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 가방 설마 또 아버지 카드로?
에이, 엄마 이번엔 제 돈이에요. 제 돈.
거짓말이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소연은 대학 졸업 후 6년 동안 제대로 된 직장을 다녀본 적이 없었습니다. 입사 3개월 만에 지각과 조퇴로 잘렸고 다음 직장에선 동료와 싸워 해고됐습니다. 이후론 아예 취업 자체를 포기했습니다.
일? 왜 해? 난 결혼할 건데.
그게 소연의 인생 철학이었습니다. 낮엔 카페에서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밤엔 클럽과 술집을 전전했습니다. 부모님의 카드로 명품을 사 모으고 SNS에 과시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석 달 전 사건이 터졌습니다. 시아버지 명의의 카드로 한 달에 800만 원을 썼다가 들킨 겁니다. 명품 가방, 고급 화장품, 심지어 강남 피부과 시술비까지.
너 이게 뭐냐? 당장 집에서 나가!
시아버지가 분노로 떨었고 소연은 울면서도 빈정거렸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어요? 어차피 오빠가 식당으로 다 갚을 거잖아요.
그날 밤 소연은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짐 하나 없이 나간 그녀는 친구 집을 전전하며 근근히 생활했습니다.
가족들은 연락조차 끊었습니다. 그런데 석 달 만에 나타난 소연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머리는 염색해 금발로 물들었고 메이크업은 더욱 짙어졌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엔
이거 다이아몬드 반지?
은정이 놀라 물었습니다. 소연은 반지를 자랑하듯 흔들었습니다.
맞아요, 언니. 3캐럿이에요. 나 결혼해요.
식당 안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도윤이 황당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결혼? 너가? 누구랑?
장현우 오빠. 대기업 다니는 분이에요. 연봉 1억 넘어요.
소연은 자랑스럽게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정장 입은 남자, 고급 레스토랑, 외제차 인증샷까지.
이번엔 진짜예요. 다음 달에 결혼식이에요. 여의도 호텔에서요.
시어머니가 의심스러운 눈으로 물었습니다. 그 사람 너 제대로 알고 결혼하는 거 맞니? 내가 어떤 애인지 알아?
엄마는 왜 맨날 저만 믿어주질 않아요? 현우 오빠는 다 알아요. 그래도 저랑 결혼하겠대요.
소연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은정은 불안한 예감에 남편을 바라봤지만 도윤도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결혼식 꼭 오세요. 초대장 보낼게요.
소연은 홀연히 식당을 나갔습니다. 뒤에 남은 건 씁쓸한 침묵뿐이었습니다.
저 애가 결혼을 제대로 할 리가.
시아버지가 중얼거렸지만 한편으론 안도했습니다. 누군가 책임져 준다면 오히려 다행 아닐까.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소연의 결혼이 거짓말로 시작됐다는 것을, 그리고 그 거짓말이 얼마나 끔찍한 파국을 불러올지. 상견날 처음으로 만나게 된 예비 심해부 부모님도 좋은 분들이었습니다. 특히 심해부 어머님이 소연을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한 달 뒤 여의도 특급 호텔 그랜드볼룸.
와, 진짜 대단하다.
은정은 화려한 결혼식장을 둘러보며 감탄했습니다. 천장에서 쏟아지는 샹들리에, 100여 개의 테이블, 생화로 장식된 버질로드. 소연의 결혼식은 상상 이상으로 성대했습니다.
저 애가 어떻게 저런 남자를.
시어머니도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신랑 장현우는 실제로 대기업 과장이었고 신혼집은 강남 아파트 30평형이었습니다. 혼수만 해도 억대가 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하객들이 줄을 섰고 소연은 환한 미소로 인사를 받았습니다. 완벽한 신부였습니다. 하지만 신랑 현우의 얼굴엔 어딘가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피로연이 시작됐습니다. 술이 몇 순배 돌자 현우의 대학 동기가 도윤에게 다가왔습니다.
처남님, 축하드려요. 근데 현우 괜찮은 거 맞죠?
네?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현우가 결혼 결정하기까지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아시잖아요. 그 일 때문에.
그 일이요?
도윤이 되묻자 동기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지 석 달, 소연은 친정집 식당에 들렀습니다.
언니, 오빠, 나왔어요.
여전히 밝은 소연이었지만 자세히 보니 눈가가 부어 있었습니다. 은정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소연아, 혹시 울었어?
아니에요. 그냥 피곤해서 그래요.
소연은 급히 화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현우에게서 충격적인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형님, 제가 좀 뵙고 싶습니다.
다음 날 카페에서 만난 현우의 얼굴은 초췌했습니다. 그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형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현우는 떨리는 손으로 커피잔을 쥐었습니다.
저 사실 소연 씨랑 사랑해서 결혼한 게 아니에요.
네.
결혼하기 한 달 전에 소연 씨가 임신했다고 했어요.
도윤의 눈이 커졌습니다.
처음엔 당황했죠. 근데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부모님도 보수적이신 분들이라 혼전 임신 사실을 아시면 난리가 날게 뻔했고요.
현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결혼식을 올렸어요.
부모님께는 사랑해서 결혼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근데요. 신혼여행 갔을 때 생리를 하더라고요. 이상해서 물어봤더니 임신한 적이 없대요. 처음부터 없었대요.
뭐라고요?
도윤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주변 손님들이 돌아봤지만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거짓말이었어요. 저랑 결혼하려고 임신했다고 거짓말한 거예요.
현우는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그때 바로 이혼하려 했어요.
근데 소연 씨가 울면서 매달렸어요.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다시는 거짓말 안 한다고.
그래서 그냥 넘어간 거예요?
아니요. 부모님께 말씀드리려 했죠. 근데 소연 씨가 협박했어요.
협박이요?
만약 이혼하면 회사에 소문내겠다고, SNS에 다 퍼뜨리겠다고. 저희 회사 이미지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
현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형님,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짓말로 시작한 결혼인데 계속 살 수가 있을까요?
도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동생 소연이 그런 짓을 저질렀다니. 그날 밤 도윤이 부모님과 은정에게 사실을 털어놓자 집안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저 애가 그런 짓을?
시어머니가 주저앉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더 끔찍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결혼 6개월째, 5월 어느 토요일. 오늘 아버지 칠순이니까 다들 모여야 해. 현우의 어머니가 가족 단톡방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소연도 마지못해 시댁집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상상도 못할 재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소연이는 어디 갔어?
생일상을 차리던 중 소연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에 간다더니 30분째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2층 방에서 찾아볼까?
현우의 동생 민우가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2층 안방 앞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문틈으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쉿. 오빠가 찾으러 올 수도 있어.
소연의 목소리였습니다. 민우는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설마. 쾅! 민우가 문을 박차고 들어가는 순간 모든 게 멈췄습니다. 침대 위 옷깃이 흐트러진 소연과 그 옆엔 다름 아닌 현우의 친동생 장민우의 친구 재혁이 있었습니다.
이야!
민우의 비명이 집안을 울렸습니다. 가족들이 우르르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현우가 미친 듯이 달려들었습니다. 소연은 황급히 옷을 여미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오! 오빠, 이건 오해야.
오해! 오해라고!
현우는 주먹으로 재혁을 내리쳤습니다. 피가 튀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기절할 듯 비틀거렸고 시아버지는 분노로 온몸을 떨었습니다.
너 사람도 아니구나.
시어머니가 소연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찰싹 소리가 울렸지만 소연은 변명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처음이 아니지? 그렇지?
현우가 소연의 어깨를 움켜쥐었습니다. 소연은 고개를 떨구고 눈물만 흘렸습니다. 사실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결혼 2달 차부터 소연은 재혁과 몰래 만나왔습니다. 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재혁은 소연보다 5살 어렸고 한량처럼 놀기만 하는 백수였습니다. 하지만 소연은 그에게 끌렸습니다. 현우는 성실했지만 재미없었고 재혁은 위험했지만 짜릿했습니다.
결혼한 거 남편은 몰라?
응, 바보 같은 놈. 아무것도 몰라.
소연은 재혁에게 현우 카드로 명품을 사주고 고급 호텔에서 밀회를 즐겼습니다. 스릴과 배신이 뒤섞인 위험한 쾌락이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들킨 겁니다. 최악의 장소, 최악의 타이밍에.
당장 짐 싸서 나가! 내 눈앞에서 사라져!
현우는 소연을 끌어냈습니다. 소연은 울부짖었지만 아무도 동정하지 않았습니다.
오빠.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하면 다야? 넌 인간도 아니야! 처음부터 거짓말로 날 속이더니 이젠 바람까지 피워!
현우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분노보다 배신감이, 배신감보다 자괴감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날 밤 소연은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들고 나온 건 겨우 옷가방 하나. 연락할 곳도 없었습니다. 친정에 전화했지만 엄마가 끊어버렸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다 들었다. 돌아오지 마라.
친구들도 연락을 끊었습니다. SNS엔 이미 소문이 퍼져 있었습니다. 위장 임신 사기녀, 불륜녀, 모텔 싸구려 방에 누운 소연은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텅 빈 허무함만 남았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하지만 후회하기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그녀가 저지른 것들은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현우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이혼 소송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위자료 최대한 받아낼 수 있게요.
그렇게 소연의 결혼은 단 6개월 만에 종말을 향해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피고인 최소연은 원고 장현우에게 위자료 2천만 원을 지급하라.
법정의 판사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방청석이 웅성거렸습니다.
소연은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저한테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그건 피고인 문제입니다. 6개월 내 완납하지 않으면 강제집행에 들어갑니다.
판사의 말에 소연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현우 측 변호사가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서류를 정리했습니다. 법원을 나서는 소연에게 현우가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빛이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행복하게 살아. 지옥에서.
그 말을 끝으로 현우는 돌아섰습니다. 소연은 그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친정 앞에서 소연은 1시간 동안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엄마, 아빠, 문 좀 열어줘요. 제발.
이웃들이 쳐다봤지만 신경 쓸 여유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인터폰에서 아버지의 분노 섞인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내가 무슨 낯짝으로 여길 찾아와. 동네에 소문 다 퍼졌어. 위장 임신의 불륜이라며.
아빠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한 게 한두 개냐? 내 오빠 가게까지 손님 끊겼어. 다 내 때문이야.
뭐라고요?
은정 분식 앞에 불륜녀 동선의 집이라고 대자보 붙었어. 매출 반 토막 났다. 그것도 모자라 여기까지 와서 망신을 시켜.
쾅! 인터폰이 꺼졌습니다. 소연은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자신 때문에 오빠 가게까지 피해를 입었다니. 월세 35만 원, 반지하 원룸. 창문 너머로 발만 보이는 6평짜리 방이 소연의 새 집이 되었습니다. 벽엔 곰팡이가 피어 있었고 화장실 환풍기는 고장난 지 오래였습니다. 이게 내 집이라니. 명품 가방 12개를 중고나라에 올렸습니다. 400만 원에 샀던 가방이 25만 원에 팔렸습니다. 울면서 택배로 보낼 때 손이 떨렸습니다. 생계를 위해 새벽 택배 알바를 시작했습니다.
야, 최소연! 손 놀리지 말고 발 놀려! 30초에 박스 하나씩 옮겨야 한다고!
반장의 고함에 소연은 20kg짜리 박스를 들어 올렸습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손에는 피멍이 들었고 손톱은 부러졌습니다. 으윽. 그래도 참았습니다. 일당 8만 원이 절실했습니다. 한 달에 200만 원이 채 안 되는 돈이지만 그게 생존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도 소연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야, 오늘 클럽 갈래? 내가 쏠게.
금요일 밤 일주일치 알바비 50만 원을 받자마자 소연은 클럽으로 직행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춤을 추고 낯선 남자들과 어울렸습니다.
언니, 직업이 뭐예요?
나? 프리랜서?
거짓말이었습니다.
새벽 택배 노동자라는 말이 부끄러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통장엔 3만 원만 남아 있었습니다. 월세는 2주 뒤인데 에휴 어떻게든 되겠지. 자포자기였습니다. 위자료 독촉장이 우편함에 쌓여갔지만 뜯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석 달 뒤 집주인이 찾아왔습니다.
월세 석 달째 밀렸어요.
다음 주까지 안 내면 쫓겨나요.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릴 만큼 기다렸어요.
일주일. 그때까지 105만 원 입금 안 되면 자물쇠 바꿉니다. 문이 쾅 닫혔습니다. 소연은 벽에 등을 기댔습니다. 105만 원. 택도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밤새 고민하던 소연은 부모님 집 앞으로 다시 갔습니다. 이번엔 차고 안에 세워진 아버지 차를 발견했습니다.
이 차 팔면 되겠네.
소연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그녀는 예전에 몰래 복사해둔 차키를 꺼냈습니다. 시동이 걸렸습니다.
미안해요. 아빠 급한 거예요.
소연은 차를 몰고 중고차 매매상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차에 GPS가 달려있다는 것을, 그리고 이 행동이 그녀를 완전한 파멸로 몰아넣을 것이라는 것을.
이 차 얼마 받을 수 있어요?
중고차 매매상 사장이 차를 한 바퀴 돌며 살폈습니다.
800만 원 정도 드릴 수 있는데요.
좋아요. 바로 계약해요.
소연은 서둘러 서류에 사인했습니다. 800만 원. 이 돈이면 월세도 갚고 위자료도 조금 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매매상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저 차 손대지 마세요. 도난 차량입니다.
아버지였습니다. GPS로 위치를 추적해 달려온 것입니다. 뒤이어 경찰 2명이 들어왔습니다.
최소연 씨 맞으시죠? 절도 혐의로 동행해야겠습니다.
아니에요. 이건 우리 아버지 차예요. 제가 그냥 잠깐 빌린 거라고요.
소연은 발버둥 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차가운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이 애 절도로 고소합니다. 제 동의 없이 차를 가져갔어요.
아빠, 아빠가 진짜 날 고소하는 거야.
넌 이미 내 딸이 아니야. 법대로 처벌받아라.
소연은 수갑이 채워진 채 경찰차에 실렸습니다. 뒤에서 아버지의 뒷모습이 멀어져 갔습니다. 경찰서 유치장에서 하루를 보낸 소연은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 하지만 재판은 한 달 뒤로 잡혔고 집행유예가 확실했습니다.
이러다간 진짜 감옥 가겠어.
패닉에 빠진 소연은 미친 듯이 핸드폰을 뒤졌습니다.
그러다 옛 친구의 SNS를 발견했습니다. 발리 여행 사진, 에메랄드빛 바다, 하얀 모래사장.
그래, 여기야. 여기로 가면 돼.
소연의 눈빛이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도망치는 겁니다. 한국을 떠나 어디론가 숨는 거죠. 문제는 돈이었습니다. 통장엔 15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소연은 서랍을 뒤지다 낡은 지갑을 발견했습니다. 예전에 몰래 복사해둔 어머니의 신용카드.
이것밖에 없어.
떨리는 손으로 소연은 노트북을 켰습니다. 항공권 검색. 발리 왕복 1인 550만 원. 리조트 한 달 숙박 1200만 원.
에이, 모르겠다.
클릭, 클릭. 결제 완료. 총 1750만 원이 어머니 카드로 빠져나갔습니다. 소연은 노트북을 덮으며 씩 웃었습니다.
일주일만 있다 올게요. 그새 재판 날짜 미루면 되고.
완벽한 계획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흘 뒤 인천공항. 소연은 선글라스를 끼고 출국장으로 향했습니다. 캐리어엔 여름옷만 가득 담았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이제 자유야. 아무도 날 찾지 못할 거야.
그런데 출국 심사대를 통과하려는 순간, 최소연 씨, 잠깐만요. 출입국 직원이 여권을 들여다봤습니다. 컴퓨터 화면을 확인하더니 표정이 굳었습니다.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왜요? 무슨 문제라도? 5분 뒤 공항 경찰이 나타났습니다.
최소연 씨 맞으시죠? 출국 금지 조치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뭐라고요?
어머니가 카드 사용 내역을 확인하고 즉시 경찰에 신고한 것입니다. 1,750만 원 무단 결제. 명백한 사기죄였습니다.
엄마가 날 신고했다고?
소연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이었습니다. 공항 로비에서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수군거리며 쳐다봤습니다.
저 여자 뭐야? 범죄자야? 사진 찍어야겠다.
소연은 고개를 숙인 채 끌려갔습니다. 꿈에 그리던 몰디브는 손에 닿을 듯 가까웠지만 영원히 가질 수 없는 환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경찰차 안에서 소연은 멍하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비행기들이 이륙하는 게 보였습니다. 나도 저렇게 날아갈 수 있었는데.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거짓말로 시작해 욕망으로 불탄 그녀의 인생은 결국 차가운 수갑으로 끝나고 있었습니다.
피고인 최소연 사기 및 절도죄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한다. 판사의 망치 소리가 법정에 울렸습니다. 소연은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실형이었습니다. 피고인은 반성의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으며 범행 수법이 치밀하고 계획적이었습니다. 또한 피해자가 친부모임에도 불구하고 범행을 저질렀다는 점에서 죄질이 매우 불량합니다. 방청석에 앉은 부모님은 끝내 오지 않았습니다. 오빠 도윤만 멀리서 지켜봤지만 그의 눈빛엔 연민 대신 실망만 가득했습니다. 6개월이 지났을 때 면회실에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언니.
은정이었습니다. 소연은 얼굴을 들 수 없었습니다.
오빠가 전해달라고 했어요, 이거.
은정은 면회실 책상 위에 봉투를 놓았습니다. 안엔 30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오빠가 왜?
그래도 피는 못 속인다고. 내가 교도소에서 굶고 있다는 소식 듣고 차마 외면은 못하시더라.
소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처음으로 진짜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언니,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뭐가 달라져요? 오빠 가게는 아직도 회복 못했어요.
시부모님은 충격으로 편찮으시고 은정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그래도 소연아, 나올 때는 정말 달라진 사람이 되어서 나와. 이게 마지막 기회야.
은정은 돌아섰고 소연은 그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과연 출소 후에 소연은 정신을 차리고 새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